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신다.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30절 말씀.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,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? 마태복음 19장 16절 말씀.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 여쭤보았습니다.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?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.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. 마태복음 19장 17절 말씀. 우리가 생각하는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당시에는 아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답변하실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의 눈높이에 맞게 대화를 이끌어 가시면서 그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사역을 섬세하게 해 나가십니다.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더니 청년의 반응이 이렇습니다. 가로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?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, 간음하지 말라, 도적질하지 말라, 거짓 증거하지 말라, 네 부모를 공경하라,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. 그 청년이 가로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오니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? 마태복음 19장 18절에서 20절 말씀. 이 청년은 평소에 율법을 모범적으로 잘 지켜오던 터라 의기양양하게 십계명을 잘 지켜왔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는 이 모든 계명들을 다 잘 지켰는데 무엇이 부족한지 예수님께 여쭤봅니다. 내심 나 정도면 완벽해 라는 자신감이 은근히 있었던 모양입니다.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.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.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마태복음 19장 21절 말씀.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청년이 가장 치명적으로 움켜쥐고 있었던 아킬레스건인 재물을 터치하십니다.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주라고 요구하신 것입니다.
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. 마태복음 19장 22절 말씀. 이에 대한 청년의 반응은 처참했습니다. 슬픈 기색을 띠고 뒤돌아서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. 여기서 만약 이 청년이 한 번이라도 예수님 앞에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진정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여쭤보았더라면 그의 인생은 달라졌을 것입니다. 그는 자신 안에서 영생의 조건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 도무지 답이 안 나와 절망하고 가버린 것입니다. 만약 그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진정으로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겸손히 다시 한번 질문했더라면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생명의 말씀을 전해 주셨을 것이고 그는 그 자리에서 죄 사함과 영생을 믿음으로 소유하고 돌아갔을 것입니다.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. 마태복음 19장 26절 말씀. 예수님께서 갖고 계셨던 결론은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하신다입니다. 구원의 조건을 내 안에서 찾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찾는다면 믿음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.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은 하신다는 믿음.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고 이 믿음으로 이 땅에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되며 이 믿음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게 됩니다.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이 놀라운 믿음으로 사는 법을 날마다 매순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도 내게 주어진 하루의 매 순간순간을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믿음으로 꼼꼼히 가득 채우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.